안녕하세요. 누구나 쉽게 배우는 피아노입니다. 오늘은 아주 유명한 서정적인 동요 노을을 여러분들과 함께 피아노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사를 이렇게 또 읽어보시면은 어, 정말 그 풍경이 막 상상이 되면서 가을 하늘의 그 노을을 어, 잘 표현한 그 옛날 그 팔십 년대, 이게 지금 팔십 년대 때 상받은 동요대회에서 상받은 곡이니까 그 팔십 년대 때의 그런 느낌들을 아주 잘 표현하고 있는 동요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가을 하늘, 어, 노을을 이렇게 치면서 가-, 상상이 되고 또 추억과 또 그리움과 여러 가지 감정들이 많이 교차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이 서정적이고 아름다운 동요 노을을 오늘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팔 분의 육 박자로 시작을 해요. 어, 이 곡은 전부 다 이제 팔 분의 육 박자의 규칙으로 이제 진행이 되면 되니까 여러분들이 그 박자 계산을 잘 하시면 됩니다. 자, 팔 분의 육 박자 한 칸, 그러니까 마디, 줄과 줄 사이 마디에 한 마디에 팔 분음표가 여섯 개 들어가는 구조예요. 그래서 여기에서는 기준이 사 분음표가 아니라 팔 분음표를 한 박자로 하겠다라고 하는 이 기준이 제시되어 있으니까 첫 음이 솔, 솔인데 이 솔이 지금 팔 분음표하고 옆에 점까지 있어요. 그러면 한 박자, 팔 분음표를 한 박자로 하겠다고 규칙을 정했으니까 팔 분음표 한 박자에다가 옆에 점은 그 앞에 그 팔 분음표의 반을 더 연주해라 이 뜻이거든요. 그러니까 한 박자의 반은 반 박자잖아요. 그래서 하나 둘 미파라 하나 둘 미파라 이렇게 한 박자 반을 치고 가야 되는데, 선생님 박자 계산이 어려워요 하시면은 이 점음표 박자 계산이 어렵다 하시면 우선 그냥 포, 여기서 포기하지 마시고, 그럼 너무 아쉽잖아요. 계 이름은 아는데 박자를 몰라. 그래서 포기하면 아쉬우니까 우리는 어, 왼손이 있어요, 우리에게는. 그래서 박자를 이렇게 잘 맞춰, 정확하게 맞춰줄 수 있는 도움을 주는 왼손이 있기 때문에 일단 박자가 틀리더라도 계 이름을 먼저 읽으시면 돼요. 그래서 솔, 둘, 미, 파, 라, 솔, 올, 미, 파, 라 이렇게 가서 나중에 왼손이 이렇게 완벽하게 힘을 합쳐서 어, 완벽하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우선 계이름 읽는 거를 먼저 중점을 두시고 박자 계산이 가능하면 너무 좋겠죠. 자, 그래서 하나, 둘, 미, 파, 라, 솔, 둘, 미, 파, 라 하고 팔 분, 어, 지금 사 분음표가 있죠. 그 다음은 사 분음표는 팔 분음표 두 개니까 두 박자. 여기에서는 두 박자. 팔 분음표가 기준이 된다고 그랬으니까 하나, 둘, 그리고 솔은 한 박자. 그렇죠. 팔 분음표가 기준이니까 한 박자로 하기로 했으니까요. 그래서 하나, 둘, 솔, 미, 둘, 셋. 점 사 분음표는 세 박자. 그 다음 파, 둘, 솔, 레, 미. 그쵸? 리듬이 지금 다 똑같아요. 점하고 둘, 솔, 레, 미, 파 이렇게. 그쵸? 그러니까 손번호 여기서 잘 보고 삼 번 삼, 사, 일, 이.
삼 하고 이제 쏙 또 속으로 일 번을 넣어서 솔, 시, 라 이렇게 파, 둘, 솔, 레, 미, 파, 둘, 솔, 시, 라, 솔. 그리고 여기에서 삼 번으로 바꿔서 솔, 파, 미, 둘, 셋 이렇게 했으면 그 다음도 또 똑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첫 번째 줄 한번 해볼게요. 자, 쿵, 짝, 짝 해도 되고 뭐 펼쳐서 둘, 셋 해도 되고 더 펼쳐서 도, 솔, 또 요렇게 해도 돼요. C 코드는 도미솔이니까 이 도미솔을 내가 원하는 대로 활용하면 됩니다. 아니면은 뭐 도, 도, 미, 솔 했는데 나는 자리 바꿈 한번 해봐야지. 그러면 이 도를 위로 옮겨 미, 솔, 도, 바람이 뭐 물다가 요렇게, 그쵸? 자리 바꿈을 해도 되고 그냥 C 코드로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것들 한번 해보면 될 것 같아요. 자, 우선 쿵짝짝 먼저 해볼게요. 바람이 요렇게. 자, 바람이 할 때 왼손인과 오른손이 먼저 C 코드로 도를, 왼손이 도 C를 치고 오른손이 솔을 같이 쿵. 그 다음은 왼손이 칩니다. 왼, 오, 바, 왼, 오. 그리고 나머지 세 번째 박에서 파라 이렇게 들어가면 돼요. 그래서 바람이 뭐 물다가 이렇게 같이, 그 다음에 왼, 오, 왼, 오, 왼, 오 요거를 잘하면 돼요. 그러면 힘을 합치면 완벽하게 됩니다. 그래서 바람이 이렇게 또 뭐 물다간 요거를 연습을 될 때까지 하시면 그 뒤에 리듬이 다 똑같으니까 뒤에는 계이름만 맞추면 저절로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솔, 쿵, 미, 파라, 솔, 쿵, 미, 파라, 솔, 솔, 미, 둘, 셋 이렇게 하나, 둘 하고 마지막에 솔 하고 미 할 때 또 쿵, 짝, 짝, 그쵸? 그 다음은 자, G 코드로 가서 솔, 시, 레, G 코드니까 여기에서도 파 같이 G 코드 치면서 하나 왼손 치고, 그쵸? 하나, 둘, 솔 이렇게 하나, 왼, 오, 레, 미. 그 다음에 또 파하고 또 왼손을 치겠죠? 왼손, 오른손, 시, 라 이렇게 파, 아, 솔, 레, 미, 파 왼손 치고 시, 라. 여기는 조금 어려운 게 파, 아, 솔, 레, 미 했고 그 다음 파 해야 되는데 왼손이 먼저 쳐야 되는데 손도 벌써 솔로 갈 준비. 밑으로 쏙 손을 일 번을 넣어서 넣고 기다리면 돼요. 그래서 파 왼손도 먼저 치는 동안에 솔 요거를 조금 헷갈릴 수 있어요. 그래서 파, 왼, 오, 레, 미, 파, 왼, 오 그리고 시, 라 또 G코드 솔 하고 삼 번으로 파, 미, 둘, 셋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자, 그럼 두 번째 줄도 솔, 미, 파, 라, 솔 일 번에 일 번으로 솔, 라, 시, 도, 오, 시, 레, 도, 라, 둘, 셋, 도, 시, 라 하나씩 팔분음표 기준, 그쵸? 미, 그래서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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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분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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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, 둘, 솔, 시, 레, 도, 둘, 셋 이렇게입니다. 자, 그럼 또 똑같이 해볼 수 있죠. 미, 그래서 솔, 미, 파, 라, 솔, 솔, 라, 시, 그쵸? 그리고 또 여기서 F 코드 도, 시, 레, 도 이렇게 같이 왼, 오, 레, 도, 라, 둘, 셋 이렇게 도, 왼, 도 치고 왼, 오, 그리고 레, 도, 라, 둘, 셋, 도. 그 다음도 하나씩. 여기는 쉽죠. 그냥 같이 같이 가면 됩니다. F 코드 파라도 하면서 도, 시, 라, C 코드 솔, 도, 미, G 코드 갑니다. 레, 여기도 또 똑같죠. 점 나왔으니까 같이 치고 그 다음 왼, 오, 시, 레 같이 왼, 오, 시, 레, 도, 둘, 셋 이렇게 하면 돼요. 자, 여기까지 두 줄을 바람이 머물다 간 들판에 모락모락 피어나는 저녁노을이 색도 못 갈아입은 가을 언덕에 빨갛게 노을이 타고 있어요. 이렇게 했잖아요. 쿵짝짝으로. 그런데 이거를 이제 펼쳐서 해도 되죠. 이거를 펼쳐서도 똑같아요. 박자가. 왼손이 같이 같이 왼, 오 두 개, 같이 왼, 오 두 개, 솔, 솔, 미, 둘, 셋 이렇게 해도 되고, 아니면은 자리 바꿈 제가 해도 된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자리 바꿈 연습하고 싶다. 그러면 바람이 하고 미솔도 같이 왼, 오 두 개, 또 C 코드 한번 치고 또 자리 바꿈 솔 또 이렇게 해도 돼요. 그 다음 G 코드로 파, 도, G 코드 파, 아, 솔, 레, 미 같이 그 다음 왼, 오, 시, 라 이렇게 해도 되고, 파, 솔, 레, 미 G 코드 자리 바꿈 시, 레, 솔, 파, 솔, 시, 라 또 G 코드 파, C 코드 둘, 셋 이렇게 해도 돼요.
그래서 왼 오 치고 왼 오 치고 F 코드, 계속 F 코드, 도, 시, 라, C 코드, 솔, 도, 미, G 코드, 레, 왼, 오 같이 C 코드 이렇게. 바람이 뭐 불다간 들판에 모락모락 피어나는 저녁 연기 색도 못 갈아입은 가을 언덕에 빨갛게 노을이 타고 있어요. 이렇게. 그 다음은 또 쿵짝짝으로 해보면은 도시 도 도 도 오시라 솔 솔 파 미 둘 셋 라 솔 라. 여기서는 라를 치고 그 다음에 솔인데 샵 있죠. 그럼 오른쪽으로 솔 샵을 해준대요. 그래서 라 솔 라 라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라 솔 라, 그죠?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또 라 아시라 솔 파 미 라 솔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럼 F 코드로 F 코드 바라도로 해볼게요. 도, 여기도 같이, 여기는 어, 박자가 지금 더 짧아졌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그냥 도시 파를 치면서 도시 도 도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. 여기가 조금 어려워요. 왜냐하면 이 짧, 어, 파를 칠 때 두음이 들어가는데 이게 똑같은 길이가 아니라 길고 짧고, 그래서 길게, 그죠? 앞에를 길게 하고 그 다음 뒤에가 짧아요. 그래서 허수 아비 이렇게 파에 두 개 다 들어가지만 도, 시, 도, 도 요렇게지만 아 이거 너무 어려워. 그러면 허수아비 우선은 그냥 같게 하고 넘어가셔도 돼요. 어, 아직은 더 이렇게 분할하는 게 어렵다 하면은 허수아비지만 허수아비 이렇게 가도 됩니다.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파, 알, 벌, 려 이렇게 같이 왼, 오, 쿵 이렇게죠. 그 다음에 C 코드 솔, 솔 여기는 같이 같이 가고 미에서 쿵, 짝, 짝 그리고 F 바라도니까 라, 솔, 라 여기도 라하고 솔 샵이 다 들어가요. 그래서 파 치면서 라, 솔, 라, 라 앞에가 뒤에가 앞에가 길고 뒤에가 짧죠. 그래서 라, 솔, 라, 라 그 다음 또 라 왼손 치고 오른 같이 왼, 오, 라 이렇게. 그 다음 또 C 코드 같이 왼손 치고 파, 미, 라, 솔, 쿵, 파 끝에 미, 라 다 들어가고 솔 할 때 쿵 짝짝 다 넣고 그 다음에 또 도, 시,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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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, 미, 미, 둘, 셋, 도, 둘, 셋, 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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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시, 도, 미, 레, 둘, 셋. 붙임줄이니까 하나, 둘, 쉼표. 이렇게 하고 밑에 보면은 D, C, R 피네라고 되어 있어요. 그러면 D, C가 되어 있다. 그러면 처음으로 돌아갑니다. 그쵸? 그래서 처음으로 돌아가라는 규칙이니까 처음으로 돌아가서 피네라는 단어가 나오면 끝이 나면 됩니다. 그래서 한번 해보면은 자, 여기서도 또 고개 숙인, 그쵸? 여기 F 코드에서 에프 팔을 칠 때 도, 시가 다 들어가야 돼요. 여기는 도, 시 그리고 쿵쿵 도, 도 그리고 도, 여기는 왼, 오, 쿵 이렇게 도, 시, 도, 도 같이 왼, 오, 쿵 미, 둘, 셋, 도. 여기도 쿵짝짝 넣으면 쉬워요. 그 다음에 라, 라, 라 그리고 같이 왼, 오 그리고 도미 다 넣고 도미 레, 둘, 셋 계속 붙인 상태에서 쿵, 짝 이제 들고 그 다음 처음으로 돌아가서 이제 가면 됩니다. 여기도 허수아비 벌려서 할 때 허수아비 벌려서 해도 되지만 허수아비 그냥 펼쳐서 하나씩 하나씩 가고 다시 올라가서 또 가, 왼, 오 같이 같이 왼, 오 둘, 셋. 여기도 도, 시, 도 다 넣고 같이 왼, 오, 미, 미, 둘, 셋, 도, 둘, 셋, 라, 라, 라 같이 왼, 오, 도, 미, 레, 둘, 셋, 하나, 둘, 셋. 이렇게 하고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야 되죠. 가면 바, 아라, 미, 모 같이 왼, 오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. G 코드로 갑니다. 파, 솔, 레, 미, 파, 솔, 시, 라, 솔, 솔, 파, 미, 둘, 셋, 솔 같이 왼, 오 같이 같이 왼, 오 같이 F 코드 하나, 둘, 셋. 또 F 코드로 하나씩, C 코드 하나씩, G 코드 레, 왼, 오 같이 이렇게 하면 돼요. 아니면 더 분할을 하면은 이렇게 분할을 더 해서 어, 십육 분음표로 반주를 해도 되지만 처음에는 맞추기가 어려우니까 여러분들이 바람이 뭐 불다간 그 다음 펼치는 거 이렇게, 아니면 자리 바꿈 연습 이렇게 해도 좋겠습니다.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으로 여러분들이 어, 차곡차곡 따라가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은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함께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늘 감사드립니다.